안녕하세요. 미국 뉴욕 변호사 성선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여야 영수회담이 우여곡절 끝에 다음 주 월요일 29일 날 하기로 이렇게 결정이 되었죠. 네, 서로 주거니 받거니 조건을 달았느니 안 하느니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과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어디까지 변하고 이것을 수용할 것인가, 과연 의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뀌지 않는 대통령, 바꾸지 못하는 대통령, 또 벗어나려는 절벽에서 과연 누가 몸을 던져서 이 나라의 어려움을 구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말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은 바뀔까 바뀌지 않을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은 보통 yes 아니면 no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또 다른 대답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뀐다도 아니고 바뀌지 않는다도 아니다. 즉 바꾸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누가 그렇게 주로 얘기하냐면 대통령을 오랫동안 지켜봐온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번에 여야 영수회담을 하는 이런 과정에 대해서도 이런 의사결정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지난 대통령 선거 이후에 0.7%, 1%도 안 되는 표 차이로 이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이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은 범죄자이기 때문에 만날 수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 지금 이번 국회의원 총선거에 있어서 그 전까지는 일관된 입장을 표현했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도 같은 입장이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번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나타난 민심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심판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 이후에 정말 큰 결심을 하시고 이 자세를 바꾸는 건가, 획기적으로 자세를 바꾸는 어떤 단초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결정을 하셨죠. 즉 먼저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재명 대표와 아무런 의제 없이 허심탄회하게 만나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번 주에, 즉 지난주에 여야 영수회담이 진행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여야 영수회담의 의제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실무 준비회담이 열려야 되고 그것이 한 번, 두 번 열렸는데 의제에 대한 것에 대한 논의를 하면서 서로가 비난하는 이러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뭐 대통령실에서는 의제가 준비가 돼서 뭐 yes, no를 대답한 상태에서는 할 수 없다. 그리고 거기에 또 대통령실이 결정할, 즉 윤석열 대통령이 결정할 문제가 아니고 국회에서 결정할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은 위헌의 요소가 있다, 국회법 위반의 문제가 있다, 이러한 얘기들을 해서 입장을 또 바꾸는 건가 아닌가 또 이런 비난들이 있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도 그러니까 아니 점령군처럼 이렇게 행세하면서 의제를 설정해서만 하고 yes no 대답을 미리 해라 이렇게 국민들한테 비춰지는 모습을 보이니까요. 이재명 대표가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만나자 원래대로 이렇게 해서 한 주를 넘겨서 29일 날 만나는 것으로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원래 취지대로 순수하게 그대로 딱 이렇게 됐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결국 영수회담도 하느냐 마느냐 쇼냐 아니냐 뭐 이러한 비난을 양쪽이 다 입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음 주로 넘겨서 시간을 많이 지나가진 않았지만 국민한테 약속한 날짜에 하지 못하고 이렇게 또한 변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볼 때마다 이것이 과연 국민을 진정으로 위해서 결정들 한 것인가? 입만 열면 민생 얘기하고 입만 열면 경제 얘기하고 입만 열면 서로가 자유, 공정 이런 것들을 검찰 뭐 이런 걸 얘기하지만 실제 있어서는 그렇지 않지 않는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되고 있느냐? 앞으로 의제는 뭐가 되어야 된다고 보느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까지 이 부분에 여야 영수회담에 임하는 입장을 그 이전의 패턴을 보면 우리가 읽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지금까지의 태도를 바꾸지 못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주로 대통령을 꽤 오래 봐온 사람들입니다. 그래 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예가 뭐냐면 검찰에서 연을 맺고 했던 검찰 일반직 출신 공무원들이요, 대통령실 요직에 거기에 앉히면 부작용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지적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검찰 일반직 출신을 대통령실 요직에 임명했습니다. 또한 친인척 부정이 터지면 그 순간 대통령 권위는 산산조각이 나니까 특별검찰관을 임명하라 그렇게 재촉했는데 어찌 됐느냐, 즉 대통령은 입으로 설득하는 자리가 아니니까 귀로 설득하는 그러한 충고라도 받아들이더냐, 이런 걸로 봤을 때 대통령께서 바꾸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의 패턴을, 즉 패턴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국회의원 40 총선은 사실 예고된 벼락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법적으로 그렇지 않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완전한 윤석열 당이죠. 당대표를 윤석열 대통령이 서너 차례 끌어내리고 주저앉히고 비상대책위원회를 몇 번 돌린 끝에 자기 마음대로 윤석열 당을 만들었습니다. 대통령 선거 낙선자 이재명이 국회의원 이재명 또 당대표 이재명으로 명함을 몇 번 바꿔 민주당을 완전히 이재명 당으로 장악한 것과 비슷합니다. 사실 민주당이 이재명 당으로 장악한 것보다 집권 여당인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을 윤석열 당으로 만든 것은 더 큰 겁니다. 이번에 국민들은 이렇게 인식을 했습니다. 윤석열 당과 이재명 당의 경쟁이다. 여기에서 윤석열 당이 이재명 당에게 참패를 한 겁니다. 이대로 가면 내후년 지방선거는 물론이고 2027년 대통령 선거도 물 건너 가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윤석열 당이 바뀌려면 대통령 윤석열이 달라져야 한다. 이것이 가장 핵심이고 가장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지난 것을 한번 보죠. 2022년 대선에서 국민의힘 간판 보고 찍은 유권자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대부분의 유권자는 국민의힘 간판 보고 찍지 않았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며 정권 핍박을 받고 공정과 상식 깃발을 든 윤석열 대통령 얼굴을 보고 투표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가운데 10% 가까이가 이번에는 윤석열 당이 아니라 이재명 당을 찍었다고 합니다. 중도층, 부동층 유권자였을 것입니다. 이재명의 사람 됨됨이가 뭐 갑자기 미덥게 보였을 리 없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윤석열이 미워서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대통령이 바뀌지 않을 것 같아서 라는 목소리가 일반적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에 이번에 다시 영남 출신이 돌아온다 해서 아마도 당이 뒤숭숭하고 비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심정은 알겠는데요. 그럼 다른 무슨 뾰족한 수가 있다는 말이냐? 국민의힘 지역구 당선자 90명 중 59명이 영남입니다. 민주당은 스코어에서만 해서도 102석을, 지역구 스코어에서만 해서도 102석을 얻었습니다. 영남의 당선자를 빼면 31명밖에 남지 않습니다. 자, 대전과 세종, 충청 지역에 있어서는요. 특히 대전 지역은 7대 빵, 세종 당연히 2대 빵, 청주 4대 빵, 민주당이 앞서고 있죠. 천안 3대 빵, 전부 다 어디가 앞서고 있습니까? 민주당이 앞서고 있습니다. 즉 국민의힘이 충청도에서 참패했습니다. 물론 군단위 지역에서는 몇 석을 건졌지만요. 이것도 지난 21대 총선보다 굉장히 오히려 지는 스코어를 나왔습니다. 즉 공주, 부여, 청양의 지역구인 정진석 전 국회 부의장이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까지 했던 분도 이번에 낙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충격적인 스코어, 즉 충격적인 참패를 했는데도요. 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이 조금 다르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실에서는. 자, 국민의힘의 일반적인 지지자들은 70대, 80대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한강 북쪽에서 출마하거나 충청도에서 출마하거나 경기도에서 출마하려고 하면 낙선을 각오해야 하는 부자 정당입니다.
20대와 여성 유권자의 관심 밖에 있는 투명 정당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전국 정당, 중산층 정당, 중년세대 중심 정당, 또 새 세대를 키우는 미래 정당, 가난한 사람을 보듬는 따뜻한 정당, 또한 젊은이에게 결혼과 출산을 결심할 동기를 부여하는 희망정당으로 과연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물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몇 날 며칠 안 먹고 안 마시고 사막을 건너는 강인한 동물 낙타도 짐을 무리하게 실으면 마지막 지푸라기 하나라도, 그 마지막 지푸라기 하나라도 허리에 두 동강이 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총선 전후 어느 시점에서 국민의힘 허리가 부러졌을까요? 억지스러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이전부터 여론조사에서 가장 큰 문제, 자, 그 이전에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유발한 사람을 사면 복권을 시켜서 그 자리에 다시 출마시켰습니다. 누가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과감한 그런 심판을 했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작년에 전 국민을 들썩이게 하고 희망고문을 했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우디에 119대 29로 대패했습니다. 이 부산 엑스포 유치 도전에 실패했어서도 바로 투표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까지 많은 국민들은 여론과 대통령실에서 대통령께서 하시는 말씀, 지구를 몇 바퀴 돌고 이 유치전에 뛰어든다라고 해서 아, 되는가 보다 했는데 우리는 그만큼 정보에 어두웠습니다. 정확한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해병대 채상병 희생 사건의 수사, 그리고 이 사건의 관련자라고 야당의 공격을 받던 전직 국방부 장관인 이종섭 국방부 장관을 주 호주 대사로 임명을 했는데요. 피의자라 출국 금지가 된 상태였습니다. 그것을 대통령실에서 알지도 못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둘러 부임을 시켰습니다. 바로 선거 한 달 전, 4월 10일이 선거했는데요. 3월 10일 날 한 달 전에 이렇게 부임을 시켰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주장이 아주 아주 어려운 국민의힘에게 그 낙타의 마지막 지푸라기 하나라고 할까요? 이런 거에 해당하는 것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나간 마지막 지푸라기, 즉 국민의힘에게 마지막 치명타를 올린 것이 뭐냐면은 아마도 그 김건희 여사의 디올백이었을 겁니다. 아니, 북한을 드나드는 목사가 놓은 덫에 대통령 부인이 걸려들고 대통령이 KBS 대담에서 그걸 아쉽다라고 표현한 순간 국회의원 선거 총선은 날아갔습니다. 박절하게 끊지 못했다라고 표현한 순간 총선은 날아갔습니다. 도대체 상식과 공정이란 명분은 어디로 갔습니까? 그 상식과 공정이란 명분이 거꾸로 정권을 겨누는 칼로 되었습니다. 사실 국회의원 총선은 사실 대통령의 오만과 독선에 대한 심판이었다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마도 민주당을 지지한 국민은 속이 후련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국민이 심판하는 시대입니다. 갖가지 특검을 만들어도 그 특검이 제대로 지금까지 운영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만, 그러나 국민들은 이 특검이 운영되는 과정을 보면서 국민 눈으로 판단합니다. 아마 특검을 받아들이면 망할 수도 있지만 특검을 거부하면 당장 쓰나미가 몰려옵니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심정으로, 아니 실제로 절벽에서 뛰어내리며 자기를 바꿔야 합니다. 국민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먹잇감을 찾을 것입니다. 즉 용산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다음 심판은 여의도 대통령, 즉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오만일 것입니다. 안타깝게도요, 영국의 경제 권위지 파이낸셜 타임스는 지난주에 한국 경제를 어디 한 곳 성한 데가 없는 성인병 종합 세트라고 진단하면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가 한강의 기적이었고 지금 선진국 반열에 들어서요, G10 국가, 정말 세계 경제 10위권 국가 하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말이에요. 사실은 최근 바로 2, 3년 동안에 들어서 우리가 한때 이탈리아를 앞서느니 뭐라고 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있던 몇 나라들한테 오히려 더 밀려서 12, 3위를 넘어서 3, 4위로 점점 밀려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아야 되겠죠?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조금 더 절박한 자세로 바뀌어야 됩니다. 국민의 뜻을 따르고 국민들이 실제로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했습니다. 여야 영수회담을 하겠다고 이것저것 하겠다고 했으면은 그 밑에 실무회담에서 이것을 부정적으로 하고 국민을 떠보거나 쇼로 이렇게 비춰지거나 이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의제는 제한이 없이 국민들한테 필요한 부분들을 다 논의를 해야 되겠죠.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 모든 국민들의 관심사에 대해서 논의하고, 물론 국회에서도 또 논의가 되겠죠. 자, 한 번에 안 되고 그럴 겁니다. 그러면 또 만나서 또 하고, 자, 그런 원칙들을 서로 언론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원칙이 지켜지고 그게 상식이지. 자, 발표는 내가 했는데 저쪽에서 훼방을 놓기 때문에, 저쪽이 진지하지 않기 때문에 진행되지 않는다. 이런 것을 서로 상대방에게 책임을 떠넘기기 더 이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야 영수회담 잘 되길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성명서를 잘 발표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건 어떤 의전을 갖춘 외국과의 정상회담이 아닙니다. 한미 정상회담 아닙니다. 한일 정상회담 아닙니다. 여야 영수회담은 실무적인 회의입니다. 서로가 필요한 부분들을 얘기하고 느끼는 게 서로 다르면 이만큼인데 이 정도까지 조금 우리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당연히 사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힘이라고 보지 않고 윤석열 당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대통령께서 그것은 국회에서 결정한 일이고 국민의힘이 결정한 일이지 내가 할 게 아니다 이렇게 한다면 바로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 일이 벌어져서는 어떠한 문제 해결도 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날, 자, 이 방송이 나갈 때쯤 되면 아마도 당일이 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겠는데요. 여야 영수회담에서 건설적인 것이, 자, 국민을 위해서 하나도 거침없이 모든 어떤 의견 교환이 이루어지고 한 번이 아니고 며칠 후에 또 만나고 이렇게 해서 과거의 묵은 부분들은 서로가 털고 가고 앞으로 국민을 위해서 여러 가지 결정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재미있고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